잘하는 사람이 아닌가봐요. 오, 칼레공 이런 거 보면은 나이스. 아, 아파. 역시 대만인. 잘 봐가지고. 아, 많이 들걸. 찍어. 오우, 쉣. 아파. 저기 안 맞아? 후리야. 불렀네. 위기. 안되죠. 이걸로? 잠깐만. 잘한다. 이렇게 잘해요. 예? 어퍼. 에서 황물기 찍어. 왜 가드 안 해? 내가 뛰는데. 가드를 안 하면은 혼납니다. 오, 잘 막았어. 이거 압박하고 포기 안 하네. 누가 그렇게 잘 지르래? 후리야. 천망. 죽였는데? 뭐야, 갑자기 정신을 차렸니? 정신을 차렸나봐요? 아, 이거 타쿠마 상대 어려운데 네임스로. 와우. 질러. 굴러. 아, 이거 아파. 와, 미쳤다. 너무 아파. 자, 구를 거예요. 안 구르네? 뭐 안 굴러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만. 태클. 상식을 초월한 한방. 아, 아파. 조심하죠? 건강에 안 좋다. 우와, 반피 가까이. 존나 도망가시는데 일단 제가 쫓아는 갔거든요. 기가 없죠 근데. 오우 쉣. 각해? 누가 크게 맘대로 치래요.
뭐야. 무서워라. 하, 잡기가 안 나갔어. 소리야. 아파. 나이스. 상대방 저거 기세게 낭비했죠. 이길 수 있을까? 상대방이 기가 없긴 하거든요? 이제 나도 기가 없다. 서로 기가 없으면요, 타쿠마가 압도적으로 유리해가지고. 후리야. 야, 굴러? 아이고, 아파. 줄 수 있을까? 이겼다. 뒤로 구르기. 아이, 아파. 맞을 뻔. 왜 낙법이 안 되냐? 도대체? 낙법이 안 돼서 심리전에 걸렸잖아. 쉣. 뭐야, 기본기 깔았는데 저게 맞아? 조심. 와, 또 질러? 대만이라고 한 대. 예. 야? 누가 부르래. 자식이 날로 먹으려고. 아, 근데 사실 날로 먹는 건 나지. 굴러. 아이고, 아파라. 거리 존나 재네. 아, 엎드렸다. 잡기가 안 됐나? 그거 안 되죠. 죽여야 돼, 이거. 안 그럼요, 일이 까다로워져요. 그리고 또 기를 모아야죠. 아, 기 쓰고 싶다. 근데 기 쓰면은 또 네임스가 나올 때 존나 불편해지기 때문에. 쓸까, 이제? 오, 잘 막어. 귀차.
조심. 조심. 같이 밀었는데 내가 늦어서 만졌네. 그래서. 쉣. 안돼요. 그런거. 나락. 홀리 쉣. 너 나쁘죠? 또 굴러? 내 구르기는 잘 캐치 않아 이제. 후리야. 막으면 용치. 잘 먹네요? 아, 아파. 이번엔 또 중단이야? 아, 까비. 몰라? 아, 자리 바뀜. 야, 잘한다. 점프. 나이스가 아니라. 쉣! 실망했다. 지금 10선 분기점이에요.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기면은 10선 그냥 이기는 거고, 내가 여기서 지면은 10선 모르는 거고. 와, 백대시로 빠져나가네? 아, 죽었다. 오잉? 어. 바오야? 위로장풍. 아프다, 자식아. 일로와. 아이야. 어. 아, 저렇게 쓰면 어떡해. 노려야 되는데, 저거. 이렇게 노려야죠. 누가 위로장풍 하래. 문의 구르기. 안 하네. 나 저거 개짱난다. 짱난다고. 앞시. 아프겠다, 이것도. 터지는 거 아님? 게다가 내가 기가 두 개나 남았기 때문에. 기마주고. 아이고, 아파라. 같이 맞네? 아, 있어봐봐. 아, 있어봐봐.
아, 쉣. 죽었네요. 위로 향풍 안 하겠지? 아까 하다가 털렸으니까. 후리야. 아, 쉣. 또 해? 그거 하면 안 되는 건데, 네믹스한테는. 자, 10대4 끝. 여기까지.